전 세계 수백만의 사람들이 위궤양으로 고생한다. 원인을 스트레스나 음식으로 생각하는 세간의 믿음과는 달리 대부분의 경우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균이라는 박테리아에 의해 발생한다. 이 글에서 우리는 위궤양이 있는지 알아보는 방법과 치료법을 소개한다. 위궤양에 관한 중요한 정보. 위궤양은 위의 점막과 십이지장에 생긴 병변으로 남녀 구분 없이 나타난다. 위궤양의 첫 번째 증상으로 아무것도 먹지 않았는데도 배꼽 주변이 타는 듯한 느낌이 나타난다. 위궤양이 있는지 어떻게 알까? 위궤양이 있는지 없는지를 한시라도 빨리 알아차리는 것이 좋다. 홈메이드 치료약을 선택하는 데에 도움이 되기 때문이다. 복부 통증. 과식하지 않았는데도 흉골과 배꼽 사이에 찌르는 듯한 통증이 있다. 통증은 때에 따라 강도와 지속기간이 달라진다. 통증은 끼니 사이에 자주 나타나는데 이때 위가 비어있기 때문이다. 통증을 가장 잘 표현하는 방법은 배 안이 타는 듯한 느낌이다. 배가 고플 때, 밤에 마지막 식사를 한 지 오래되었을 때 통증이 나타난다. 다른 증상 위에서도 언급했듯이 위궤양은 여러 증상을 보인다. 증상을 제대로 알고 있어야 하며 항상 같은 증상이 반복되진 않는다는 것도 기억해두면 좋다. 전혀 경험해보지 않았던 증상이 갑자기 나타날 수도 있다. 위궤양 증상은 아래와 같다. 과도한 드링과 가스물 종류를 마실 수 없음. 공복 상태인데도 배가 부르게 느껴짐. 식사 직후의 허기. 아침에 약한 어지럼증, 식욕 감퇴, 거북한 느낌, 피로, 체중 감소. 위궤양이 심할 때의 증상 위에 나열한 증상에 귀를 기울이지 않아 제대로 치료를 못한다면 위궤양은 만성이 되어 아래와 같은 문제를 일으킨다. 구토, 피가 섞여 나올 때도 있음. 시멘트같이 뻑뻑하고 어두운 변, 혈변. 위궤양이 나타나는 경향. 어떤 사람들은 유독 위궤양에 취약할 수 있다. 위궤양이 생기기 쉬운 사람들의 조건, 은 아래와 같다. 이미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균이나 다른 박테리아에 감염된 경우, 아스피린이나 이부프로펜 같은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제를 자주 먹는 경우, 위궤양의 가족력이 있는 경우, 과한 음주를 하는 경우, 신장, 배, 간 질환이 있는 경우, 오십 세가 넘은 경우. 위궤양을 예방하는 팁. 이러한 증상을 경험하기 시작하거나 위궤양에 취약한 경우라면 몇몇 습관을 바꿀 필요가 있다. 예방이 최고의 해결책이니까. 금연, 흡연은 궤양 발달과 깊은 연관성이 있다. 혈액순환을 방해하여 위 점막의 상처를 제대로 치료하지 못해 궤양으로 발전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다. 특정 음식 피하기 위해 건강을 해치고 궤양에 취약하게 만드는 음식들을 아래에 소개한다. 당연히 보존식품도 포함된다. 커피, 초콜릿, 술, 민트, 토마토, 지방, 매운 음식, 생마늘, 감귤류, 과일약을 먹지 말자. 특정 약은 고통을 덜어주겠지만 궤양을 악화시킬 수 있다. 관절염과 근육통에 쓰이는 소염제는 소화기관의 점막을 손상한다. 의사와 상담해 대체 약품을 찾거나 천연 치료제를 쓰자.
천연 궤양 치료제들. 위궤양이 있는 것 같다면 내 상태에 따라 집에서 만든 천연 치료제를 써보는 것도 좋은 생각이다. 달걀 흰자 두 개를 올리브유 이 스푼과 섞어 아침 식사 전에 마시자. 헤이리빌 두 개와 샐러리 줄기 한 개의 즙을 내서 물과 꿀을 탄 뒤 마시자. 바나나 한 개와 파파야 일 슬라이스로 스무디를 만들어 하루에 이 번 마시자. 밀키우를 여러 방법으로 먹자. 키위 두 개와 멜론 일 네 개로 힐링 주스를 만들자. 취향에 따라 물을 섞어 바로 마시자. 물 일 컵을 냄비에 붓고 국화차 이 스푼과 레몬밤 이 스푼을 넣어 오 분간 끓인 뒤 잎들을 건져내고 저녁 식사 후 마시자. 마시멜로 일 스푼과 생강 일 스푼을 물 일 컵에 넣고 몇 분간 끓인 뒤 마시자. 물 일 리터에 호로파 이 스푼을 타서 끓이자. 호로파를 건져낸 뒤 꿀로 단맛을 더하자. 아마씨 일 스푼을 꼭꼭 씹어 삼키자. 절구나 믹서기에 넣고 간 뒤 반죽으로 먹어도 된다. 당근 두 개와 배추 이파리 한 개로 스무디를 만들어 먹자. 채로 거른 뒤 식사 중간에 마시자. 생꿀을 토스트나 쿠키에 발라 먹는 등 여러 방법으로 먹자. 알로에 베라 이 스푼을 물 일 컵에 꿀 일 스푼과 함께 탄다. 점심과 저녁 식사 일, 오 분 후에 마시자.